안녕하세요. 전북현대 송범근입니다. KBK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봉동의 아이돌.
씨씨했습니다. 여기 인중이 왜 이렇게 들어가 있는지 알아? 천사가 애기들이 태어날 때 여태 이게 하늘에서 봤던 거 그런 거 다 조용히 하라고 했어.
오늘 먹방 여기까지.
KBK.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시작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이제 아침 운동 준비를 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프로틴을 타서 이제 운동을 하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장비실 운동복을 챙겨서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저는 운동하기 전에 항상 이빨 닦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이빨 닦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운동 준비를 마치고 저는 사이클을 먼저 워밍업으로 타고 운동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근 운동, 근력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줄넘기를 마치고 이제 씻고 방에 올라왔습니다. 제가 운동을 하는 순서는 이제 워밍업 사이클 십오 분을 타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어, 민첩성과 이제 순발력을 키우기 위해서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지케이 지금 골키퍼를 하고 계시는 분들, 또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줄넘기가 이제, 어, 골키퍼 순발력이나 민첩성 향상에 굉장히 좋은, 이제 제, 지극히 제 경험상이고 제 경험상 굉장히 좋은 그런 훈련인 것을 제 스스로 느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어떤 운동이나 각자, 어, 본인에게 맞는 운동이 있겠지만 저한테는 줄넘기가 굉장히 많은 그런 발전, 기량에 발전을 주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제 스스로 느껴서 이제, 어, KBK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줄넘기 제가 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어, 이 단 뛰기 오십 개와 피칭 빠르게 삼십 개, 그렇게 총 열 세트, 그래서 총 이 단 뛰기가 오백 개가 되고, 그쵸? 피칭이 삼백 개가 되겠죠. 그렇게 빠르게 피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단 뛰기는 점프를 최대한 높게 떠서 이렇게 꾸준하게 훈련하시다 보면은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대한민국 지케이 화이팅! 어, 휴식도 회복도 하나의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하는 데 있어서 잘 회복하고 잘 쉬어야 또 오후 운동에 모든 걸 쏟아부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낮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렇게 오후에 낮잠을 자고 이제 저는 운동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운동 준비를 마치고 저는 이제 테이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영 여기 몇 년 있었어요? 전북에?
저요?
네.
인터뷰도 한다고? 팔 년이요.
몇 년? 팔 년이요?
네.
거의 고향이네요.
그러지. 나 완주 사람이야. 주, 주소 옮겼잖아.
빠른 손. 저는 이제 오후 운동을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카메라 다음 전달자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끝난 홍정호 선수 카메라 전달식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누구시죠?
지금 지금?
어, 잘생겼네요.
안녕하십니까. 다음 타자 홍정환입니다.